네. 바까지 하고 춤춰가지고 다시는 안 하고 이제 끝까지 마무리 할 건데 이거 너무 기네. 아, 이게 보름이 도다리표까지 있어가지고 이 노래만 들으면 진짜 아, 아까 전에 이 피아노 소곡집을 쳤어요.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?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싸고 거야. 네. 아, 잠시만 편을 끄고 엄마한테 그래서 저 장소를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. 아, 아파. 으, 아, 으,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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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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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여기 힘 주면 아픈 거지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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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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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, 야, 아! 어우, 어, 진짜 아파. 어, 아파. 아, 아, 아. 피아노로 너무 무리했나봐요. 어.